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청년취업 아카데미 유아이 유엑스를 활용한 디지털 크리에이터 과정 강의를 진행하는 신희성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청년취업 아카데미 유아이 유엑스를 활용한 디지털 크리에이터 과정 강의를 진행하는 장한성 강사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내용은 기본 툴 숙련 과정과 디자인 감각, 웹 기획, 포트폴리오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역량은 첫 번째, 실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포토샵과 일러스트의 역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타이포그래피의 학문과 레이아웃을 할 수 있는 능력, 컬러를 사용할 수 있는 감각, 이렇게 구성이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는 기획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작업해야 되는 포트폴리오의 전반적인 기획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frontend 과정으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jQuery를 배우는 과정이고요. 기본 문법을 학습을 하시게 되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취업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에이치티엠엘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홈페이지 구조를 만드는 과정이고요. 씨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주신 것 같다가 디자인을 잡아주는 그런 언어입니다. 자바스크립트, jQuery 같은 경우는 자바스크립트 기본 문법으로 해서 차근차근 동작을 주는 그런 언어를 학습하시게 될 거고요. jQuery 같은 경우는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라이브러리인데 플러그인만 연결해주는 과정이 아니라 jQuery 자체를 직접 짜서 뭐 슬라이딩이라던가 펼쳐주는 어떤 동작이라던가 여러 가지 메뉴를 짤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부분들이 과연 제가 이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 수업을 들으면 제가 기초부터 아주 천천히 강의 커리큘럼에 맞게 하나하나 개별적인 지도를 통해서 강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제 과정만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이 수업을 잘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코딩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라 할지라도 레이아웃 열 가지 이상 반복 학습을 해서 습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접근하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